어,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새벽 세 시 십일 분입니다. 어, 좀 있으면 이제 출근해야 돼서 어, 영상을 올립니다. 어, 루나가 이제 크게 이제 육십 퍼센트 정도 크게 상승을 하고, 네, 이만 칠천 정도 언저리에서 어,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면서 좀, 어, 계속 오를 것 같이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떨어지는 모습으로 알트코인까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주식시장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 루나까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데, 네, 지금 어, 여러 가지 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래도 이제 다행히 이만대 깨지면서 어, 원래대로 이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한번 이제 크게 반등하면서 그나마 어려운 상황은 넘긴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엔엑스디 코인, 엔엑스디 코인이라고 되게 위험한 코인이 있는데, 어, 그 코인에 지금 투자를 했습니다. 네. 많이는 아니고 한 오십, 오십 달러 정도 어, 지금 넣었는데요. 지금도 너무 많이 떨어진 상태여서 넥서스 두바이라는 코인인데 일단 어, 영상도 찍고 좀 재미를 위해서 어, 이 코인이 어떻게 되나 한번 지켜보기 위해서 한번 투자를 해봤습니다. 어, 구독자님들 중에 진짜 예, 루나 클래식 투자하신 분들 많은데, 네, 루나가 많이 오르길 바라고, 어, 구월달, 시월달 되게 회사가 바빠서, 네, 지금 노가다 그 회사가 바빠서 어, 계속 출근해야 되고 좀 많이 쉬는, 쉬는 타임이 많이 없어요. 어, 일단 이 타임 열심히 일단 현물에서 돈만 열심히 벌고, 어, 이제 좋은 영상 남기도록 저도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님들 잘 되기를 바라고 또 무엇보다 건강 우선이니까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어, 좋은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